2012년 사회 복지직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옳지 않은 것을 고르는 문제다, 그죠? 이 보시면요, 그죠? 시애틀은 가장 큰 도시다. 어디에서? 그죠? 여기에서, 그죠? 북태평양에서, 그죠? 북서태평양 지역에서 제일 큰 도시네요. 동산에, 그죠? 낮은 범죄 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처럼? Fortunate처럼, 그죠? 주어는 시애틀이고 동사는 has고, 그죠? 제공합니다. 훌륭한 의료보험 체계를, 그죠? 그리고 운송 서비스를, 그죠? 노인들에게. 그럼 뭡니까? 여기 and가 접속사니까 여기 동사 한 개고, 그럼 동사가 더 나와야 되니까, 그죠? offers가 되겠네요. 그죠? 동사를 써야 되는 문제다. 그죠? 그 답은 뭐가 된다? 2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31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31번. 옳은 것을 골라라니까 나머지 다 틀렸단 말이네요. 그죠? 대학교 신문은 인쇄한다 단지 소식을, 그죠? 관계대명사 꾸며주겠죠. 여기서 하나 빠졌으니까, 그죠? 이렇게 묶여서. 근데 뉴스를 맞힌 건데, 뉴스는 뭡니까? 항상 단수로 쓰죠. 뒤에 s가 있어. 그러니까 a가 아니고 뭐다? is가 돼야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1번은 틀렸고요. 내가 맞아, 뭐뭐 하자마자 뭐다? 시간 조건 부사절에서는 미래 쓰는 거 아니죠. 그죠? 그래서 틀렸고요. 수잔은 좋아한다. 드러눕기를, 그죠? 짧은 낮잠, 매일 오후에. 눕다는 뭡니까? lie, 그죠? lay, 그죠? Lay 이게 자동사죠. 그죠? Lay, 그죠? Laid, laid는, 그죠? 타동사죠. 그죠? 지금 지가 들어놓는 자동사니까 이걸 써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틀렸죠. 네. 그래서 답은 뭐가 된다? 4번이 되겠네요. 그죠? 32번, 그죠? 역시 뭐하다, 그죠? 다 틀렸다는 이야기네, 그죠? 나는 따랐다, 너의 충고를, 그죠? 나는 지금, 자, 여기는 과거 완료고, 여기는 과거. 왜? 현재 썼으니까. 그때 그 충고를 따랐더라면 지금 나는 더 건강할 테니까. 1번이 맞는 거네요, 그죠? 나는 느꼈다. 그런, 지금 뭡니까? So that, such that인데, 그죠? such 뒤에는 뭐고? 명사를 쓰고, 그죠? so를 써야지 형용사나 부사를 쓰는 거잖아요. nervous라고 지금, 그죠? 형용사가 왔기 때문에 such가 아니고 so를 써야 되니까 2번은 틀렸고요. 자는 되었다, 훌륭하게 되었다, 허락하면서 그 자신이 배우도. Allow는 일반 오형식이니까 learn이 아니고 뭐다? To learn 써야 되니까, 그죠? 2번도 3번도 틀렸네요. 탐 움직였다, 시카고로 이사 갔다 이 말이네, 그죠? 거기서 그는 일했다. 이게 빠진 게 없죠, 그죠? 그건 뭐다? which가 아니고, 그죠? 관계부사 where를 써야 되겠죠. 장소를 나타내는. 잘못 옮긴 것을 고르시오, 그죠? 잘못 옮긴 것을 고르시오. 그 그룹은 10명으로 구성되어 있다, 그죠? 구성되어 있다. 아, 이거 틀렸죠. 구성되어 있다. consist of는, 그죠? 뭘 쓰면 안 된다? 수동태를 쓸 수가 없죠, 그죠? 그러니까 이게 be PP가 되면 안 되는 말이에요. 이거의 동의어인, 그죠? be made up of나 be composed of는 수동태의 형이지만, 그죠? consist of는 자동사처럼 사용되기 때문에, 그죠? 절대 뭐다? 수동태를 쓸 수가 없다. 그죠? 그래서 틀린 거는 뭐가 된다? 2번이 되는 거죠. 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